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 의뢰하는 모든 양식과 그 의뢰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기인과 모사와 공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아이들로 그들의 방백을 삼으시며 적자들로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그 아비의 집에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너는 의복이 오히려 있으니 우리 관장이 되어 이 멸망을 네 수하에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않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로 백성의 관장을 삼지 말라 하리라. 아멘. 어저께 그 장로님이 에, 에, 어저께 그 뭐 돌아가셨다고 그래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 장례를 치르고 어, 주일날 한 한 시부터 세 시 사이에 이렇게 온다 이럽니다. 여기 와서 그 하는 모양인데 그 사람들 그래서 거기 와서 그 주일날 예배를 좀 드리달라 이러니까 뭐 오후 예배 마치고 거기 가서 잠깐 예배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독재주의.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이사야 삼 장 일 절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대해서 변하십니다. 내가 변질됨으로써 하나님이 변해서 전 멸망에 빠져 있던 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완전을 이루고 어, 복구하셨습니다. 변질된 내가. 그러므로 하나님과 내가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완전한 관계가 아, 맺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완전 관계 후에 또 차차 우리가 변해서 완전 불변의 하나님이 내가 변한다고 어떻게 따라 변할 수 있, 있을까 이렇게 하지만은 하나님은 완전자시기 때문에 불변자시기 때문에 변하십니다. 나를 높여야 할 때는 높이고 꺾어야 할 때는 어, 꺾어야 내게 온 화가 사랑이 되고 나를 돕는 은혜가 꺾여서 멸하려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차차 변질되면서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꺾는 은혜로 세계 모든 민족에게 뛰어난 하나님의 약속이 멸시와 천대로 짓밟힘의 현실로서 어, 변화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아니하고 가감이 없고 정확한 도리라. 정확한 교훈이요, 정확한 지도요, 정확한 명령이기 때문에 내 할 일은 뭐냐? 하나님과 내가 하나씩 내가 변한 것을 찾고 내가 변한 것을 고치는 것이 내 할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씩 고치면 하나님도 나에 대한 대우가 다 회복이 됩니다. 내가 이거 하나 고쳤는데 하나님의 대우가 달라지는 것이다. 내 마음, 내 생각, 내 행위 모든 것이 고쳐져서 원수가 보아도 내 광채가 아, 빛나는 것이다. 그래서 말씀을 지식에만 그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되고 세상의 빛의 결과가 맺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는 자원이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이다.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으로서 내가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일교회라. 단일교회라 말은 많은 수가 하나가 되어서 어, 하나가 된 것을 보고 이거를 통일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문선명씨 통일교회가 아닙니다. 예. 유일하신 하나님에게서 나온 단일교회라. 예. 신구약 성경과 성경 안에 성령의 역사가 완성하신 이 대속의 은혜로 우리는 땅의 것을 소망하지 아니하고 위의 것을 찾고 완전자 것을 찾고 하나님의 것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도 하나요, 진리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피도 소망도 생명도 하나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따라갈 것은 어리거나 장성하거나 숫자가 많은 것이거나 숫자가 적든지 나는 하나님 한 분만 따라갑니다. 예. 우리는 세상 따라가지 맙시다. 교계를 따라가지 맙시다. 내가 따라갈 지도는 신구약 성경뿐이요. 성경 안에서 인도하시는 기름 부음인 성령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대속만 따라갑시다. 이것이 우리 총공회의 교리요, 신조요, 행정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교는 어떠한가? 하나님이 영원전에 목적을 정하시고 예정하시고 창조하시고 보존하시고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이 사활의 대속을 믿는 예수교가 우리가 믿는 예수교입니다. 장로회는 뭐냐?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 장로교입니다. 예. 구원은 전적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을 믿는 것이 장로회인 것이다. 그래서 이 장로교가 왜 갈라졌느냐? 첫째 원인은 신사참배는 우상숭배다. 우상숭배가 아니다. 그 원인 때문에 갈라졌고, 신사참배는 우상숭배로서 죄다 하는 것이 고신에서 가장 강하게 이렇게 주장했지요. 죄는 죄지만은 자꾸 죄다 죄다 이렇게 주장할 게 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이 합동이요 통합입니다. 이거는 죄가 아니다, 국가의식이다, 그렇게 말했던 것이 기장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장로교가 갈라지게 되었고, 총공회의 에, 교리의 가치관은 뭐냐? 교리라는 것은 깨달음을 말합니다. 첫째 하나님에게, 에, 첫째가 하나님에게요. 둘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요. 셋째가 성령이요. 넷째가 성경의 가치를 두고 깨닫는 것이다. 첫째 깨달음은 하나님에게 깨닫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깨닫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성령에게 깨닫는 것이고, 넷째는 성경의 가치를 두고 깨닫는 이것이 총공회의 교리요, 깨달음의 가치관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독재주의다.
성경 가결이다. 예. 천주교의 교황이나 목사들이 모여서 결정한 것도 정황모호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하나님의 뜻을 찾는 심의기관이다. 결정은 성경만이 결정한다는 것이 총공의 교리와 신조입니다. 얼마나 정확하고 똑똑히 말씀해놨는지 모릅니다. 예. 성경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믿자 한다고 따라가는 종다수 가결이 아닙니다. 예. 내 생각이나 내 말이나 내 행동 하나도 예수님같이 전적 하나님께 복종하는 요 독재주의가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것이다. 예. 독재, 독재, 독재주의가 기독교입니다. 예수님에게 전적 아버지께 복종하는, 하나님께 복종하는 이것이 우리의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독재주의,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다 제하여 버리시되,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왜 변했는가? 하나님의 변해서 전 멸망에 빠졌다가 하나님이 이것을 복구해 주시고 하나님과 완전 관계가 맺었는데 다시 또 차차 변했습니다. 완전 불변했던 이 하나님이 내가 변한다고 또 따라서 변해질까? 하나님은 완전자시요 불변자이기 때문에 나를 높여야 할 때는 높이고 꺾어야 할 때는 꺾지 아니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씩 변질된 것, 변한 것, 그거 하나씩 내가 찾아야 돼. 그거 하나씩 고치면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대우도 다 회복이 되고 모든 강체가 나고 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고 세상의 빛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 단일교회입니다. 많은 수가 하나 된 것을 통일이라. 응? 그래서 성경도 하나요, 진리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요, 피도 소망도 생명도 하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따라갈 것은 어리거나 장성하거나 간에 많은 숫자든지 적든지 하나님 한 분만 따라갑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교계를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따라갈 지도는 신구약 성경뿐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교는 하나님이 목적과 예정과 창조와 보존하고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사활의 대속을 믿는 이 예수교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장로교란. 그래서 우리는 깨달음은 첫째, 하나님에게 가치를 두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치를 두고, 세 번째로는 성령에게 가치를 두고, 넷째는 성령의 가치를 두는 이것을 우리의 깨달음으로 확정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독재주의입니다. 천인만인이 옳다, 뭐 결정했다, 온 교계가 결정했다. 그것도 어, 성경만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민주주의가 아니고 종다수 가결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나 내 말과 내 행동 하나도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에게 전적 복종했듯이 독재, 독재, 독재주의가 우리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예루살렘과 유다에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다 제하여 버리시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독재주의로 우리가 믿읍시다.